아니라 그 넓은 태평양 같이 큰 바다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집이나 주변에 뭐 불이 난다든지, 그러니까 물과 불 이런 걸 보는 것도 되게 이제 재수가 좋거나 나한테 재물이 들어온다 이런 좋은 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
예. 음. 네.
그치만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지혜신당입니다.
선생님 이번 시간 하기 전에 갑자기 영화의 한 대사가 생각이 나네요.
어,
내가 왕이 될 상인가.
아, <laughs>
예, 이번 시간에는 <laughs> 죄송합니다. 대운이 들어올 징조에 대해서, 예, 내가 대운이 들어올 상인가, 예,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음. 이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거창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 주변에서 내가 느낄 수도 있는 정도거든요.
예. 네.
그러니까 신축년 대박나는 띠, 뭐 문서운 귀인이 드는 띠 이런 거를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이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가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 네.
운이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일반인들은 그 상황을 겪어보고 나서 이제 알게 되잖아요.
네.
이제 어떠한 결과가 나오기 전에 그 전조 증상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 첫 번째로는 내 주변 상황입니다. 그 상황들이 이제 갑자기 급하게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
네.
예를 들어 직장 생활을 하던 사람이 이제 사업을 한다고 직장 생활을 접다든지, 아니면은 뭐 집안에서 뭐 부부가 이별을 해가지고 각자를 산다든지, 아니면 뭐 내가 독립을 해가지고 나와서 나 혼자만의 생활을 한다든지, 그러니까 전혀 그 전과 다른 상황들이 생기게 돼버리는 거예요.
음. 어.
그렇게 이제는 이런 상황, 그 내가 사업을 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. 그 사업을 한다고 했는데 내가 들어오는 운과 이렇게 맞닥뜨리면은 그런 시너지 효과들이 발생을 해가지고 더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거고, 부부가 이제는 정말 안 맞는데 백년해로 한다고 자식들 본다고 자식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.
네.
근데 오히려 떨어지고 이혼을 함으로써 이혼을 조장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
<laughs> 예.
안 맞은 사람들끼리 꼭 이혼, 뭐 부부 아니더라도 내 주변 사람들이라도 안 좋은 사람, 그런 상황에서 좀 떨어지고 멀어지다 보면은 나를 더 돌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.
예. 네. 음. 선생님 말씀이 맞는 게 어떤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셨는데, 어떤 사람이 운이 좋은 해는 만나는 사람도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고 운이 안 좋은 해는 재수가 별로 안 좋은 사람들만 만난다.
네. 네. 예. 꼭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난다는, 예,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
그, 예, 비슷한 사람끼리 만난다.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이제 그런 것처럼 내 주변 환경들이 바뀌는 경우가 이제 첫 번째 경우이고요.
네.
이제는 두 번째로는 이제는 꿈, 선몽 아시죠?
네.
이런 꿈, 선몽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. 흔히 대통령 꿈을 꾼다, 아니면 똥 꿈을 꾼다, 아니면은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나타난다.
네. 네.
그러면은 로또를 산다고 할 정도로 이건 좋은 꿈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아.
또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 넓은 태평양 같이 큰 바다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집이나 주변에 불이 난다든지, 그러니까 물과 불 이런 걸 보는 것도 되게 이제 재수가 좋거나 나한테 재물이 들어온다 이런 좋은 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
예. 음. 네.
그렇지만 이제 이 조상 꿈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할 게 있어요.
네.
이제 이게 조상 꿈은 대박 꿈이거나 좀 안 좋은 꿈일 수가 있는데, 돌아가신 분 내 부모님이나 아니면 할머니가 나타나서 숫자를 알려준다던가 아니면은 재물을 안겨다 준다 한다면은 그건 좋은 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
네. 음.
돌아가신 분 나랑 친한 아는 얼굴로 나타나가지고 나랑 같이 가자, 따라와.
네. 아, 그건 안 좋은 거죠. 무섭다.
그쵸. 나랑 같이 술 마시러 가자.
막내 PD한테 솔직하세요.
<laughs>
저한테 하지 말고 막내 PD한테. 예.
아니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저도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제가 신을 받기 전에,
아, 따라오라고.
아니 그러니까 저희 이모부가 그때 좀 젊으셨을 때였는데 돌아가시는 엄마네 집에 가신다는 거예요.
예. 예.
그래서 이모부 거기 왜 가요? 거기는 할머니네 집 아닌데 왜 가요? 그러니까 나 우리 엄마네 집에 갈 거야. 저기 산만 넘어가면 우리 엄마네 집 있어.
어.
그러고 나서 깼는데 얼마 안 있다가 이모부가 돌아가셨거든요. 그것도 이제 아프셨던 분이 아닌데 정말 갑작스럽게, 예, 그러니까는 뇌출혈 뭐 이런 걸로.
예. 사고로. 어휴.
그러니까 저승사자같이 무서운 얼굴로 나타나는 것보다 내 아는 사람 얼굴로 나타나야지 더 따라가기가 쉽잖아요, 솔직히.
네. 어. 그렇죠.
더 친근감 있고 죽은 친구가 나타난다든지 이런 것처럼.
네, 맞아요. 어.
근데 이제는 그게 내 조상이 아니라 그거는 이제 저승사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사자가 그런 얼굴로 이렇게 둔갑을 해가지고 쉽게 이제 쫓아가게끔 그렇게 하는 게 있는데, 이게 조상 꿈이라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거는 아니니까 그런 거를 구분을 하셔가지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. 네. 네. 선생님, 저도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그 바다를 봤어요.
네.
바다.
그거 되게 재수 좋은 꿈인데요.
그리고 어떤 집이 있는데 불이 탔는데 집이 무너졌는데 왕자가 보이더라고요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 왕이 될 상이네요. <laughs> 네.
음.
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새로운 물건을 구입하는 건데요.
네.
그 중에서도 이제 옷, 신발, 액세서리 같이 나를 꾸미고 이제 가꾸는 일인데, 좀 화려하게 꾸민다기보다는 낡은 옷이나 이런 낡은 신발을 좀 버리고 새로운 옷을 입고 새 신발을 신으면서 이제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로, 이제는 이걸 출발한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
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긍정적인 생각입니다. 이 중에서 이 긍정적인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
네. 저도요.
네.
네.
이 생각 하나로만 이제 모든 것이 변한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음,
뭐 예쁜 옷을 입고 좋은 꿈을 꾼다고 하더라도 내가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생각으로 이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이게 모든 게 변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제 하늘과 땅 차이만큼 되게 크거든요.
네. 음,
그래서 내가 우울증 걸린 사람 마냥 되게 우울하게 있고 막 술 먹고 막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 하면은 그게 아무 소용 없잖아.
음,
이쁜 옷도 소용없고 내 주변에 좋은 지인들이 있어도 저렇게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생각이 들려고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음, 네.
그러니까 내 생각에 따라 뭐 얼굴 표정이나 말투, 뭐 행동 이런 게 모든 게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힘들다고 하시더라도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 좀 앞으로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이 선생님 말씀 너무 진짜 다 와닿네요. 우리 막내 PD 함께 했는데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데요. 출연만 했지.
네.
질문 하나 하세요, 막내 PD님.
그 긍정적인 생각과 만약에 세 번째 말씀하신 게 새로운 물건 말씀하셨잖아요.
네.
만약에 좀 상황이 여의치 않더라도 그러면 긍정적인 마인드로 빛을 내서라도 난 내 거야 하고 사도 상관없을까요?
네. <laughs>
긍정적인 마인드.
맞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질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,
뭐 백화점에 가서 뭐 명품을
맞아요.
네.
예.
질른다든지 그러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내 어떤 좋은 마음가짐과 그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요 뭐 반 뭐야 그냥 액세서리 그냥 10,000원짜리 하나 사더라도 내 기분이 되게 달라지거든요.
음, 음. 네, 맞아요.
내가 더 예뻐진 것 같고 뭔가 나한테 더 좋은 사람이 올 것 같고 그러니까는 뭐 과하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지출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주변 상황에 맞게 이렇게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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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선생님 그 끼신 거 순금이잖아요, 순금.
아, 순금 아니에요.
24K. <laughs>
<laughs> 절대 순금 아닙니다. 네.
아, 선생님이 뭐 순금이시니까 뭐.
<laughs> 아유, 진짜.
네. 예, 선생님 오늘 또 너무 수고하셨고요.
네. 네.
예. 다음에 또 뵙는 날을 꼭 학수고대하면서 예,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조만간 또 봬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.